오늘의 디저트는 요구르트 아이스크림. 토핑 뭐하지? 초코쉘, 벌꿀집, 큐브치즈, 시리얼, 초코시럽, 딸기시럽, 죽순, 젤리, 오레오, 딸기, 바나나, 키위, 망고 넣고 주문! 와! 오억 원? 아이스크림이 오억 원? 난 이제 빚쟁이야! 어, 이 빚을 다 갚으려면 알바라도 해야 되는데.
그리하여 홍챠는 식당 알바를 하러 가게 되는데.
사장님이 여기서 택시 타고 오라고 했지?
아유, 큰일 났다. 돈 없어, 돈 없어. 빨리 알바 지옥에서 이거 알바 구해서 해야겠다 이거.
어?
어, 뭐야?
어?
오, 어, 에?
뭐야? 꽥님 알바하러 오신 거예요?
어, 네, 저, 저 데이, 데이트 할 돈 없어가지고. 아, 이게 아니라 그게 저, 저 알바 좀 하려고요.
그러면 오늘 같이 가, 가, 같이 같이 알바하러 가실까요?
어, 좋아요. 아, 이, 이거, 이것도 같이 하게 되네. 나에게 레이더가 있는 건가?
<laughs>
뭐요?
뭐야, 뭐, 뭐지? 이 공포적인 이 분위기 뭐지?
어, 잠깐만요. 어, 근무 시작 전에 뭐 규칙 알려주신대요.
이상한 사람이 올 수도 있다는데요?
어, 뭐야? 콜라를 줘야 된대요. 어, 해고라는데요? 말 안 들으면? 아니, 여기 정전도 된대요. 어,
정전이 왜 돼요? 여기 되게 후미진 곳에 있는 곳인가 봐요. 아니 근데 직원들이 어떤 이유 때문에 관뒀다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어, 뭐야? 어, 태풍님이다.
우와, 아 깜짝이야!
홍차야, 나 배고파.
어서오세요. 팬도리아입니다, 손님.
어, 이거 뭐 만들어 주라는 것 같아요.
어, 그러게요.
예, 또 요리사 출신이거든요.
오, 어.
이거 올리고 닭고기 올리고.
브리또 장인이신가요?
네, 맞아요.
아, 블록시 콜라는 제가 드릴게요.
<laughs> 좋아요.
여기 있어요, 태풍님. 아니, 저기요, 태풍님, 템최 쓰리 뭐예요? 왜 이렇게 많이 먹어요?
<laughs> 진짜 많이 드시는데 햄채쓰리는 뭐?
<laughs> 이제 닭 상추 들어있는 거 드리면 돼요, 깽님.
알겠어요. 제가 요리해볼게요. 어때요? 요리 잘하는 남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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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요.
아, 아, 별론가?
<laughs> 몰라, 몰라. 아예 창고에 잠깐 뭐 좀 꺼내러 갈게요.
아, 네. 아, 별론가 보다.
몰래 쳐다봐.
응? 뭐 하세요?
에, 아유, 아유.
아, 또, 어, 슈아님이다, 이번에는.
오, 시원하다, 시원. 우리 알바한다고 해가지고 또 보러 왔구나.
아, 이거 참 부끄럽게.
아, 이거, 이거. 아, 잠깐만. 방금 전에 콜라 잡으면서 손이 좀 닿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어, 어, 음, 음, 음. 노린 건데.
어?
못 들었겠지?
음악이 왜 멈춰? 어, 어, 템비님이 오셨네.
어이구, 어서오세요.
<laughs>
어우, 많이 드시네. 햄채 삼이네, 햄채 삼.
아유, 유-, 로블록스 유튜버들은 다 이렇게 많이들 드시나?
야채를 하나도 안 드시네. 뭐야, 편식쟁이다.
야채를 많이 드셔야죠.
맞아요, 맞아요.
전 야채 잘 먹는 남자 좋아하거든요, 깽님.
어, 저 야채 엄청 잘 먹어요. 보여드릴까요? 양상추 이거. 양상추 있어, 이거.
<laughs>
야, 양상추 이거, 저 이거 하나 다 먹어, 이거.
어, 역시 오리라서 상추 하나 다 드실 수 있고 멋있는데요. 어, 왜 이렇게 나한테 어필하지? 나 좋아하나?
네.
네?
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 이거 잘, 어 이거 잘 쳐지네요.
아, 어, 와, 뭐야?
어, 아! 아!
아, 제가 전기 고쳐볼게요. 기다려보세요. 남자답게 멋있게 고쳐야 돼, 이런 거.
무서워요. 저 같이 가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깽님.
제가 지켜드릴게요.
갑자기 노래소리가 안 나와요.
홀롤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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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제가 고쳤어요. 근데 이제 들어가면 아무 일도 없을 거.
깽님, 누가 종을, 아!
오,
뭐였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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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저거?
깽님 봐, 봤어요? 봤어요? 제가 너무 빨라서 못 봤는데.
저 방금 <laughs> 너무, 너무 깜짝 놀라서 아무 말도 못 해버렸는데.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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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저 남자 나와서 사실 이런 거 안 무서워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깽님.
이, 이 매력 있다.
어, 저 테토녀예요.
어, 저 테토녀 좋아해요.
<laughs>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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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드실래요?
<clears throat> 아, 그래도 돼요?
하나? <laughs> 제가 만들어드릴게요.
<laughs> 여기 손님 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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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한테 혼날려나?
아, 저, 여기 씨씨티비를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
안녕히 가세요, 손님. 어, 맞아요. 어, 씨씨티비로 사장님이.
네, 말 안 들으면 해고한다 했어요. 아까 맨 처음에. 어, 어, 용감해님!
어, 어, 어! 배고파요. 밥 주세요. 용감맨!
어, 용감해님 의외로 별로 안 드시네?
그럼 두 개만 서빙을 해볼까요? 여기 있어요.
좋아요.
아니 근데 지금 어? 편집 안 하고 지금 뭐 여기 와가지고 이거 사 먹고 있고 뭐 하는 거야?
<laughs> 제가 봤을 때 저희 둘이 어떤지 지켜보려고 오신 것 같은데.
<gasps> 극성 우결 팬이어가지고 그런 건가요?
<laughs> 그런 것 같은데요? 어?
우리 잘하고 있는 거... 왜요?
뭔가 이상한데?
아, 아, 아!
뭔가 이상한데? 뭔가 이상한데?
아!
어?
얼굴이 이상한 사람 왔어요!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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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야 돼요. 콜라.
맞다, 이상한 사람이 오면 콜라 주라고 했죠?
맞아요 맞아요. 이분인 것 같아. 어, 자, 잠깐 기다려요.
여기 여기.
쳐다보지 마세요.
왜요 왜요?
무서워 무서워. 어, 무서워.
깡님 뭐야 뭐야! 왜 저보다 뒤로 가 계시면 어떡해요?
<laughs> 아니에요. 아, 죄송해요. 아, 지켜드릴게요.
<laughs> 저 지켜주신다면서요?
지켜드릴게요. 지켜드릴게요.
이 소멸이다.
어, 어, 소멸아. 뭐야 이것도 할로윈 복장을 입고 있어.
어서오세요. 어!
기사님이다.
여기 있어요. 정득 하나로 보내시고요.
정득하나를?
손님 맞춤형 서비스예요. 인사 서비스.
아, 그렇구나.
네. 저 여기 일 등 알바 되려고 오늘 유니폼도 제대로 갖춰 입고 왔거든요.
어, 귀여운 노란색 유니폼 뭐예요?
<laughs> 여기 노란 색깔 유니폼이 원래 그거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노란색 입고 오신 거 아니에요?
저는 그냥 홍차님이 노란색 좋아한다 해서 노란색 입고 온 건데.
어?
어?
저 잠깐만 똥 좀 싸고 올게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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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안 줘서 그런가 보다.
아, 왜 안 열려 하필 이럴 때. 아,
기사님 가세요. 네, 정득 하나로 보내세요. 어, 됐다.
많이 판 거 같은데요? 이제 두 번째 날이에요.
좋아요. 어,
사장님이 또 전화로 지령을. 어, 됐다.
어, 맞다.
여보세요?
오, 이백 달러!
오, 아니 월급이 진짜 센데요? 이거라면 우리 둘이 요아정을 한 트럭을 먹을 수 있겠어요.
<laughs> 이 정도면 데이트할 비용 충분하겠는데?
네? 뭐라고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 토마토가 이제 왔대요.
어, 그러네. 토마토가 있네.
잘 들어.
잘 들어야 된대요.
쌍둥이가 올 수도 있습니다. 기억을 잘해야지 이길 수 있는 건가? 어? 고기 어쩌고저쩌고를 변경했다고? 오늘 고기 상태가
고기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그런가?
고기가 움직이면 뒤로 달려가서 불이 켜질 때까지 기다리래요.
헉! 고기가 움직인다고요? 이게 왜 움직여요?
아, 고기가 열받았나봐요. 저희 우결해서. 아, 우결 안 된다. 저희 그 저희가 하는 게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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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아, 꽁약꽁약거려서?
왜?
아이 뭐, 아이 몰, 모르겠다.
하고 싶으신 걸 말하면 어떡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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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 아름님이다.
어, 뭐야?
안녕하세요.
역시 토핑을 가득 채운 브리또를 좋아하는구나.
<laughs>
아름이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줘야겠다.
맛잘알이시구나.
그러니까요. 먹을 줄 아는 아름씨. 여기 하나 있습니다. 손님. 우리 가게에서 제일 잘 나가는 토핑 가득 들어간 브리또예요.
맛있겠다. 저도 해주시면 안 돼요?
어, 한 입 드실래요? 어, 깽님.
네.
한 입. 아.
아.
아, 아, 빨리 달라고 지금 성내시는데.
아, 아, 그, 아, 죄송해요, 아름님, 죄송해요.
아, 빨리 드리죠. <laughs> 아유, 딴 놈 팔 뻔했네.
이거, 이거 맛있게 드세요.
아유, 기사님, 어제 그 맛을 못 잊고 또 오셨네. 아유, 어제 정말 맛있었나봐요. 우리가 해준 브리또가.
맛있긴 했죠. 저희가 요리 잘하잖아요.
맞아요. 어, 잠깐만요, 깽님.
네.
이거 전해드리기 전에 꼭 해야 되는 게 있어요.
네. 어떤 거예요?
저 따라하세요, 똑같이.
네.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모에모에 뀨. 자, 똑같이 따라하세요, 똑같이.
아, 아, 뭐, 이거 꼭 해야 되는 거예요?
에, 이거 사랑을 담아서 만들어야 좋아하죠.
아, 어. 아, 그러면 홍차님을 생각하고 만들게요.
어?
오이지꾸나레, 오이지꾸나레, 뭐해, 뭐해, 껴?
어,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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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 아이, 아, 여기 주문하신 거 나왔습니다.
뭐라고요? 어, 네, 이거 제가 한 거니까 맛있게 드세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아, 어휴.
말이 없어지셨어요.
어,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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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하네요. 어?
어, 어, 잠깐만.
와!
잠깐, 이거 빨리 불 켜야 돼요. 불 켜야 돼요. 불 켜야 돼요.
어, 어, 무서워요.
저한테 오세요. 저한테 오세요. 제가 지켜줄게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나가요?
네, 나와요.
나가요?
나와요. 제가 지켜줄게요. 어?
어, 부, 제가 여기서 무슨 일이 생기진 않을지 밖에서 지켜볼게요.
고쳤어요.
아무 일도 없어. 어, 별무님이 오셨네요. 아무 일도 없고.
어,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별무님 뒤에 저기에 누가 우리 보고 있는데요?
어? 아, 이거 우결 그렇게 관람하시면 안 돼요. 좋아요 주셔야 돼요.
아이, 정말 저 십만 돼야지 할 거예요.
좋아요. 마, 맞아. 뭐요? 우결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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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저는 그냥 주, 주어를 말하지 않았는데요.
구독자 십만 되면 우결한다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 근데 저분이 계속 쳐다보시네.
아유, 빨리 싸야겠다. 아유.
아이고, 좋아요 삼천 개 찍어야 돼요. 그렇게 쳐다보시면.
맞아요, 맞아요. 좋아요 내셔야 된다고요. 아유, 여기 있습니다. 별무님 맛있게 드세요. 고양이가 참 귀엽네요.
안녕히 가세요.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어, 또 이상한 사람 왔어요.
어, 이거 기억해야 돼요, 저희. 닭 토마토, 콜라, 닭 양배추 토마토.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콜라를 먼저 주고, 그 다음 제가 닭 토마토를 줄게요.
네, 제가 다 들어가 있는 거 줄게요. 왜 이렇게 소리가 무서워?
닭 토마토를 주고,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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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이분. 이분 좀 이상해요.
네. 어, 소리가 너무 무서우니까 빨리 만들게요.
어. 네네네. 제가 옆에 지켜드릴 테니까 빨리 줘, 줘버리세요. 가세요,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다 들어있는 거. 어, 여기.
어, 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근데 우리는 기-, 똑똑해가지고 기억력이 좋아서 바로 다 만든 거 봐요. 역시 우리는 최고의 브레인 커플.
커플이야?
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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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어, 이거 갑자기 안 무서워진 것 같은데?
어, 눈, 아니, 눈꺼, 눈꺼풀이 내려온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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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쩐지 약간 지금 눈이 졸려 보이세요.
졸려가지고 밤에 일하니까. 네네네. 아, 그래요? 저는 항상 이렇게 거의, 근데 깽님도 좀 감고 계신 것 같은데.
네. <laughs> 아이고,
아유, 아유, 아유. 어, 베이컨 분이 오셨네. 일단 콜라부터 한 잔 하세요. 많이 더우시죠?
날씨가 더워요.
뭐라고요? 이제 춥, 춥다고요? 어, 나는 근데 왜 이렇게 덥지?
저랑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음, 음. 어, 안녕히 가세요. 어휴, 인사하는 거. 어, 어, 갑자기.
오, 잠깐, 잠깐. 아, 고기가 움직여요.
아, 고기 움직인다, 고기 움직인다, 고기 움직여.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먼저 도망가요, 먼저 도망가요.
도망쳐요, 도망쳐요.
먼저 가요, 먼저 가요.
고기 왜 움직이는 거예요, 저게?
가서.
고기가 소리를 내는데요?
모르겠어요. 무서워요. 아까 도망가라 했으니까 일단 도망가야 돼. 어, 어, 뭐야?
아니, 근데 고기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고기가 왜 꿈틀거리는 거예요? 산낙지도 아니고! 제가 아는 움직이는 음식은 산낙지밖에 없는데 이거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놀라지 마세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어? 그... 음. 아유, 맛있겠다.
어, 양배추 드셨네.
아유, 어, 왜 헷갈리시는 거예요? 지금 막, 네, 이거 막 제 얼굴이 아른거려서 헷갈리거나 뭐 그런 건 아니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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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마, 맞아요. 아, 아니, 아니요, 아니요. <laughs>
<laughs> 아, 저 안 고장났네.
아, 나 다행히도 못 들으셨구나. 휴. 어, 백현님이다.
오, 백현님이다! <laughs> 어서오세요. 금방 만들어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저희 가게에서 제일 잘 나가는 닭고기로 만든, 아까 좀 움직이긴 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신선해서 움직인 거가 분명해요. 백현님. 걱정 마시고 한 입 드셔보세요.
맞아요, 맞아요. 신선해서 그래요.
<laughs> 잘 가요.
안녕하세요.
근데 이거 이렇게 팔아도 되는 거예요? 움직이는 고기인데?
그러게요. 이거 근데 저희 말, 어, 잠깐만, 잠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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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 돼요, 나가야 돼요. 먼저, 먼저 나가요, 먼저 나가요, 먼저 나가요.
에...
우와! <laughs> 와, 어떡해.
<laughs> 아유, 너무 놀랐어요.
여기, 여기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아니, 여기 직원들이 그만둔 이유가 있었네.
아, 이거 이백 달러가 아니라 지금 육백 달러 줘도 안 할 것 같은데?
이거 서-, 생명수당 줘야 돼요. 이거, 어, 장미님, 장미님 방금 전에 엄청난 일이 있었어요.
어.
지금 이거 지금, 지금 브리또 먹을 때가 아니에요. 이렇게 무서운 일들이 벌어지는데 사람들이 온, 왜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 브리또를 먹는 거지? 이게 소문난 맛집인가? 이거 블루리본 받았어요 여기?
여기, 여기 미슐랭 가이드 막 그런 거 있나 본데요, 여기?
이거 지금 우리가 공짜로, 어머어머 뭐야, 어머 뭐야?
뭐요?
보셨어요 방금?
못 봤는데?
의사 마스크 쓴 쥐가 오더니 끝나죠? 네 사장님.
전화 받았어요. 살아있다고? 당연히 살아있어야지. 무슨 말 하는 거예요 지금.
어? 새로운 토핑과 음료를 추가했대요. 우와, 토핑이 엄청 많아졌어요.
규칙이 변경됐대요.
불이 꺼. 어? 어?
어?
무서워.
불이 켜질 때까지 눈을 절대 뜨지 말래요. 상공에서 무언가 흘러내려오면 그냥 평소처럼 해야 된대요. 절대.
무서워, <laughs> 무서워. 네. 자, 자, 손님들 빨리 오세요. 지금 따끈따끈한 어, 브리또 드시러 오세요. 어휴, 어휴.
와, 이거 엄청 많아요. 고기, 양배추, 토마토, 피클, 치즈 다 넣는 거 아니에요?
다 넣는 거다 이거.
자, 하나씩 넣읍시다. 자, 토마토 넣고
피클 넣고 감티 넣고.
치즈 넣고.
어, 뭐야, 우리 너무 잘 맞는데요. 죽이 척척.
그러게요.
이렇게 잘 맞으면.
우결해야 되는데. 오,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요, 빨리 들어가요. 책상 밑에 들어가요. 눈을 감아요.
아!
오! 저 죽었나봐요.
저도요. 꿈이었나?
어, 근데 눈을 어떻게 감는 거지?
아, 스페이스, 공간을 계속 유지하여가 스페이스를 말하는 것 같거든요. 해석이 잘못돼서.
음.
어휴, 뭐 깜짝이야. 이거 뭐야 이게.
어, <laughs> 신생님이다.
아유, 선생님, 아, 놀랬잖아요. 아유, 무슨 야생동물이 온 줄 알았어요, 저는.
<laughs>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아, 신생님 너무 깜짝 놀라게 오시긴 했어요.
예, 아, 너무 저벅저벅 걸어오는 폼이.
<laughs>
선생님, 조금만 드셔야 돼요. 카피바라 용이 아니에요. 사람용이에요.
어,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괜찮아요?
네.
어, 됐다. 토마토, 그리고 피클.
야, 용감해님 맛있게 드시네.
야무지게 드세요. 어, 뭐야, 틀렸다는데?
어, 뭐야?
뭐지? 피클이 아닌가?
어, 마, 이게 오이?
맞는데?
오이가 따로 있나?
닭, 양배추, 토마토, 오이, 오이는 피클이잖아.
닭, 양배추, 토마토, 오이.
토마토, 오이.
이거 맞는데? 닭, 양배추, 토마토, 오이.
맞는데?
어?
어?
설마 오이를 이렇게 따로 하나 통째로 넣어드려야 되나?
그러게요. 이게 뭐지? 용감해님. 지금 뭐 맞게 드렸다고요?
주문.
진상 손님 뭐야 그러네!
<laughs>
진상 손님 있어요, 사장님!
사장님, 이 사람 이상해요. 어, 이거 맞게 드렸는데.
저는 맞게 드렸는데. 아, 이거 이 사람 안 되겠네. 아니, 뭐 그럼 뭐 이거 하나 드려요, 이거? 이거 오이 드려요, 이거?
저, 저 보세요.
안 먹어.
아, 안 드신대요, 이건 또. 아, 진상 손님 뭐야.
이것도 아니야? 아, 이 오이가 대체 뭐지? 감자튀김 설마 이런 건가? 용감해님 주문 똑바로 하셔야 돼요. 오이라는 건 없어요.
맞아요. 아이, 자꾸 그렇게 하실 거면 그냥 옆집 가서 드세요. 네?
안 먹는다 꽁.
어?
아, 이 손님 안 되겠네, 이거. 경찰 불러요, 이거.
가세요.
안 팔아, 안 팔아!
안 팔아, 안 팔아. 가세요.
가, 가, 가. 아, 이거 뭐 훼방 놓고 있어. 이거 그냥 오래 지켜보고 싶어가지고 그랬네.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어, 뭐야?
어, 됐다.
뭐 어떻게 했어요?
치즈를 추가해서 그냥 줬어요.
어? 아, 주문 어렵게 하시네 정말로.
아, 이거. 어, 깜짝이야. 아까 그분이.
어, 저, 오케이, 오케이, 고기, 고기, 고기. 고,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그냥 고기?
고기?
고기? 아니 아니 고기 아니 이거 아닌가 봐. 그냥 미트 해야 돼 해야 돼요.
아, 무서워.
이거 드세요 고기. 어 어.
에, 에, 죄송해요.
<laughs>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아, 아.
Thanks. Be careful.
조심하래요.
조심하래요. 아유, 할머니 오셨네. 아유, 아는 사람 오니까 마음이 편안하네요. 어, 드라이빙 가시나봐요, 모님. 아니, 뭐야. 아니, 오이가 저기 떨어졌는데요? 오케이?
어디요? 아, 그거 제가 던졌어요. 아까 용감님 안 드셔가지고 드시라고.
<laughs> 아, 진상 손님 쫓아내려고 <laughs> 던지셨구나.
아, <laughs> 예.
어, 어, 갑자기, 아, 어, 아, 아, 천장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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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액체 액체 보지 마요. 보지 마요. 보지 마요. 보면 안 돼요. 보면 안 돼요.
맞아요.
어.
하늘 보지 말라고 했어.
보면 안 돼요. 보면 안 돼요. 보면 안 돼요.
어, 저 머리에서 흑채 떨어지는 거 뭐야?
<laughs> 괜찮아요.
<laughs> 에, 아유, 깜짝이야.
제가 지켜줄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 소멸님 또 왔네.
오, 깜짝이야. 아, 소멸이 또 왔네.
어, 저기 뒤에, 오, 사람들 많이 지나가는데요? 이번에는 네 명, 다섯 명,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지나가?
근데 우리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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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다보는데요, 저희를?
우결 보러 오셨네. 우리 예뻐서 쳐다봤나?
아, 질투하시네.
아, 그러네. 질투하시네.
홍차님 제 거라서 질투하면 안 돼요.
네? 네?
어, 에? 못 들으셨죠?
어, 어, 네, 방금 포장지 싸는 소리 때문에.
아, 아 다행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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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이 떨어져 있는 거.
음, 음.
우리 이 정도면은 좋은 리조트에서 막 뷔페 먹을 수 있겠어요.
그러게. 어, 전화 왔다.
아이고, 사장님. <laughs> 어?
어.
아직 살아...
Yo, you're still.
당연히 살아있지. 무슨 말이 이분.
뭐야?
Wow. You know, I am really amazed.
에?
We thought it possible to survive here,
어?
당연히 살아남을 수 없다고 생각했다고?
but you did.
이 사람 뭐지?
This object was considered as one of the hardest.
어?
<laughs> Congrats. But honestly, we can't set you free.
왜 안 풀어준다고? <gasps>
You know, you may... <laughs> Have you noticed there is no exit? Like, literally.
어?
어? 우리 안, 안 내보내준다는데요?
Yet, your actions will be recorded.
어?
Bye bye.
어? 뭐야?
에스씨피 같은 거였나 보다, 이 가게가. 근데 돈 받았어. 예!
어쨌든 돈 받았어요. 휴. 아니 이렇게 열심히 일했는데 이백 달러만 주다니.
안 돼! <laughs> 그런 슬픈 건가?
삼 일치를 일했는데 이백 달러 줬어.
아니, 여기 후려치기 뭐야. 진상 손님도 많고.
아, 그래도 어떻게 데이트 비용 벌었다.
저 이 돈으로 다음번에 그러면은 좋아요 오천 개 넘으면 이 돈으로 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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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트해요. 데이트.
어? 지금 저한테 애프터 하시는 거예요?
네, 이번에 제가 먼저, 왜냐면 제가 저번에 마지막에 그 대답하기로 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네네.
아, 귀, 귀여우시네. 아, 좋아요.
아이, 모르겠다. <laughs> 집에 가.
어디 같이 가요. 제가 여기 위험하니까 데려다 드릴게요.
아이, 아, 집에 갈래. 아, 네네네네네.
같이 가요.